등비수열 AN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자, 이때 <clears throat> 우선은 얘는 굳이 쓰면은 첫 장에다가 둘 장 더한 거 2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까지 쓸 건 없지. A에 그러니까 이렇게 쓸 건지 이렇게 쓸 건지 두 개 정할 건데 AR은 2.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이렇게 쓸 건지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거. 자, 얘들아, 첫 번째 장부터 여덟 번째 장까지 합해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것까지 빼면은 몇 번째 항들만 남아서 더해지는 거야. 몇 번째 항부터?
5, 6, 7.
다섯 번째 항부터 얘네들이 남아서 더해지는 거야. 그게 300인 거야. 그쵸? 자, 그럼 이것 또한 정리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얘는 첫 장에다가 공차 4번, 첫 장에다 공차 5번, 첫 장에다 공차 6번, 첫 장에다 공차 7번. 그게 300인 거야. 자, 묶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묶어보십시오. 묶으시면은 A에 R에 4제곱 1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R세제곱은 300인 거야. 됐어요? 식의 형태가. 자, 이때 우리가 문자 두 개고 식이 두 개면 무조건 풀 수 있어. 무조건 풀 수 있어. 그런데 지금의 이 식의 구조를 통해서 놓고 봤을 때 뭔가를 없애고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기엔 모양이 조금 불편하게 생겼지. 그치? 일단 얘들아, 조금 더 가볼 수 있는 게 있을까? 요 식에서 뭔가 조금 더 정리해 볼 수 있는 게 있을까? 없어? 정리 더 안 돼? 그러니까 저걸 진짜 맹목적으로 A는 억지로 이거 1 플러스 R분의 2로 만들어서 대입해도 풀 수는 있어. 근데 그게 유일한 방법일 건지를 여쭤보는 거야.
인수분해
인수분해 어디가?
r 세제곱 플러스 r제곱.
요 뒷동네가 항 4개짜리야. 요게 인수분해 해볼 수 있다면 해볼 수 있는 형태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앞에 두 개, 여기 뒤에 거 두 개. 요거만 다시 한번 쓰면 R 플러스 1, 요거 R 제곱에 R 플러스 1. 그럼 요거 R 플러스를 묶여요. 그럼 요거는 R 제곱 플러스 1 순서 바꿔서. 그치? R 플러스 1로 묶었을 때 요렇게 일단 모양이 나와. 됐니? 자, 그러면은 요 식을 다시 한 번만 써드리면, 요 과정의 식을 다시 한번 써드리면 AR 4번에 R 플러스 1 R 제곱 아이고, 플러스 1. 지금 보자. 됐지? 그게 지금 이제 300인 거야. 자, 앞에서 봤던 요식 A 플러스 1 플러스 R 있어요 없어요 여기?
A 플러스 1 플러스 여기 있잖아. 요걸 뭘로 고치면 돼? 2로 고치고 그 다음 줄에 R 4번 R제곱 플러스 1은 얼마? 300. 약분하셔서 R 4제곱 R제곱 플러스 1은 얼마? 150. 자, 150 뭐 할래?
소인수분해.
소인수분 하세요. 그러니까 선생님 이거 풀어서 하면 안 되지는 않아. 근데 굳이 하면은 R6제곱에 R4제곱이랑 R제곱을 치환해서 R제곱에 관한 3차 방정식을 풀 수는 있어. 근데 그거 말고 오히려 여기 문제에서 R에 대해서 등비수열의 공비에 대한 조건은 없었지만 만약에 150이 깔끔하게 이런 모양으로 소인수분해가 된다면 R을 찾아오기에는 그게 더 쉬운 방법이야. 그치? 자, 해서 150 소인수분해 해보셨습니까? 얼마 나와요? 소인수분해 하면? 아직 하기 전이야? 한번 해보십시오. 150을 소인수분했을 때 부디 자연수의 4제곱에 자연수 제곱 더하기 1의 형태로 소인수분해가 되는지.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5의 제곱.
망했네. 그러니까 어떤 자연수의 4제곱의 형태까지 모양이 안 만들어지는 거야. 됐어? 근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만약에 이게 틀린 건 아니잖아. 이게 틀린 건 아니잖아. 소인수분해가 R제곱 자체를 A라 쓰면 되지. A라고 썼을 때 얘는 모양이 A제곱에 A 플러스 1의 모양이거든, 얘들아. 그게 지금 우변에 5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3 요 모양이랑 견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야. 모양 좀 얼추 맞춰줬지? 누가? A가 뭐가 되면 얘들아? A가 5가 되면 5의 제곱 5 더하기 1, 2, 3, 6 나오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R제곱이 5인 거야. 됐지? 근데 문제에서 R을 굳이 구하란 말은 안 했어. 무슨 얘기야? 공비가 이렇다 저렇다 모든 항이 양수다 음수다 이런 말은 없지? 왜 그랬겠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누구야? S6이야. 자, S6 공식 들어가야지. 따라서 S6은 얼마분의? 일단 R-1분의 그리고 첫째 항 A의 R의 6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됐어요? 일단 요런 모양. 자, 1 났다. 선생님 이거 R 찾아야 되고 A도 찾아야 되는데요 라고 하신다면은 또 찾아오셔야 되는 상태가 될 수 있거든. 자, 요것도 혹시 R제곱인 거를 여기다 억지로 R로 만들어서 넣어서 A를 찾아오실래요? 이것도 별로지? 여기까지 왔는데 요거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 놓고 저기서 R을 다시 찾아온 건 좀 이상하잖아. 이것도 좀 정리해보자. 어디 건드려줄까 또 이번에도?
R의 6 제곱 마이너스
자, 그래. 요 자리 인수분해 해야 되겠지. 인수분해 할 때, 자, 요거에 대한 인수분해 방향 두 가지 기억해놔. R-1 곱하기 R의 5제곱, R의 4제곱 요걸로 갈 건지 아니면은 뭘로 갈 건지, 합차로 갈 건지 선택해봐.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아래로
아래로. 합차로 갈 거면은 쪼개는 방법, R의 제곱에 세제곱 빼기 1로 쪼갤까? R의 세제곱에 제곱 빼기 1로 쪼갤까?
세제곱 빼기
즉 세제곱 빼기 1로. 그러면은 요걸로 가셨을 때 R의 제곱에 세제곱 빼기 1. 자, 제가 자리를 못 만들어서 일로 올게. 그러면은 요거대로 인수분해 해주시면은
아니 제곱으로 해줘.
제곱으로 바꿔줘. 그러니까 요것만 바꾸면 되는 거야 지금. 자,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요거보다 지금 경서가 바꾸자는 얘기로 한번 해봐. 그럼 3, 2. 이렇게 하게 되면은 A 앞에 쓰시고 R 세제곱 빼기 1, R 세제곱 플러스 1. 모양은 이렇게 되겠지. 됐죠? 그리고 분모는 R 마이너스 1. 일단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우리가 요 식의 형태에서 얼추 지금 뭔가 뭐 만들어 놓은 거를 찾는다고 하면은 요거 다시 한 번 더 얘랑 얘랑 약분을 해도 되고, 그치? 그럼 약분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차이를 봐봐. 아까 전에 바꾸지 않았던 거 그것도 이따 한번 쌤이 써주긴 할 거야. 이거 위에다 써줄게. A에 R에 세제곱으로 가게 되면은 R의 제곱 마이너스 1에 R의 4제곱 플러스 R제곱 플러스 1 요런 모양. 자, 제가 뭘 썼는지 알겠어요? 비교를 하는 거야. 어느 쪽이 조금 더 모양을 연결시켰을 때 더 나을 것 같아.
이거.
위아래 거 중에 선택만 하면 돼. 경서 다시 위에, 나머지 분들도 위에. 이유를 찾자면은 여기 약분 되잖아. 하면 뭐 남아 여기? R 플러스 1 남고, 그러면은 요게 보라색이잖아. 그럼 저 앞에 2 되고, 그치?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가 뭘 찾아놨는데 여기 R 제곱이 5인 거 찾아놨잖아. 그리고 R 제곱의 제곱 R 제곱 집어넣고 산수하시면 돼. 얘는 위에 게 좀 더 나은 거야. 됐지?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도 그리고 여기서도 했지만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인수분해 공식을 적용해가지고 쪼개는 그 방향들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 패턴이거든. 그러니까 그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 구하신 거고요. 잠깐.